이 닉네임 없는 사람도 아까 만난 사람 아니야? 낮에? 어.
랄랄라.
랄랄라. 닉네임 없애는 거 개꿀이네. 욕먹을 일이 없잖아. 뭐 어차피 닉네임 가지고 욕하는 거 아니잖아. 그냥 바로 버그컷 당하는 사람한테 고마워요 찍는 거지. 욕먹는 거 똑같아.
결국 그 직업군을 욕먹지. 아, 공군 개못해 뭐 이렇게.
음.
용병 개못해.
직업도 투명으로 시켜주라.
애가 안 보여. 다 행운아야.
어, 익명성을 위해서 생존자들도 전부 다 투명으로 서로 안 보이게 해주라.
그럼 다 감시하도 공장장으로 보이는데 조각상 뿌리고 바상 뿌리고 난리 나겠는데요?
예. 반경 삼 센티미터 안에 들어와야만 확인 가능.
극한인데?
에이유엠지 어디게요?
거기 확인하셨잖아요.
에이유엠지 어디게요? 힌트.
짝집이요.
어, 예, 맞췄습니다.
위에 가야겠구나.
캐릭터 랜덤, 어, 미츠코 나는 진짜 절대 안 간 구출. 캐릭터 선택, 랜덤 선택 모드도 있었으면 좋겠다. 그럴 거면 스타 use map을 하세요. 예.
스타일주의 그런 게 있어요? 일단 무인데 빨리 맞은 거 같거든요? 느린 오르골 깔고 뺑글뺑글 돌았어도 그때 나비니까. 나는 아름다운 나비야.
하울링 너무 좋았죠? 그죠, 그죠? 이거 내가 가야겠지, 아무래도.
어, 저거만 나왔는데요? 왜지? 저기 아니잖아.
어.
에이오엠지 아닌데 저기?
공구님 내가 가야 될 것 같은데. 왜냐하면 어, 운만해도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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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공군 어딨지?
다시 오는 중.
아, 공군 빠지네.
해독하러. 이거 해독 십 번 더 돌렸다, 인정?
일단은 그러면 삼 판에 연결해드릴게요.
음, 여기서 만나는 거 좀.
이거
음?
어떻게 알았대? 아,
휴. 어, 의평 안 나 이거?
어, 까비!
호호, 이거는 부처님도 화날 수 있을 만한 필인데요. 왜 저한테 오시죠? 예, 나이스.
어, 나이스! 저럴라고.
어허, 이거 공일 안 맞은 건 좀 다행이고요. 공일 안 맞은 거는 네.
어, 그쵸? 예.
예.
어, 아, 붙여도 못 참는다는 게 혹시 미치코한테 한 말?
아니요, 저는 안 맞아.
그래도 나름 잘 뺐으니까.
잘 빤스라고요?
잘 뺐으니까.
이거 <laughs> 제가 잡아드릴게요. 예.
에, 아, 그거 너무 네이스 판단. 잠깐만요.
전송해주실?
아, 이거 공군한테 전송을 시켜줘야겠는데?
뭐 전소미님 아니라면 저한테 전송해주세요. 핑구 오늘 왜 그래?
아, 돌핑구가 저길 잡았어야 했나 본데? 이러면은, 그죠?
어딜요?
큰 공 쪽을.
중간?
큰 공 쪽을.
어. 근데 네가 여기 전송하고 있었던 거 아니야?
음.
공구는 하나 다 돌렸겠고 어차피 생물 하나 필요하긴 하네.
아니, 공군이 위에 돌리다 갔거든요.
아 그래?
저기 큰 공 돌리다.
몇, 몇 번데?
사십 퍼센트?
아 그건 좀 아쉬운데? 근데 계속 저기 있어가지고 사실.
어, 네가 이거 무희가 아예 반대로 좀 일찍 빠져줬으면은 네가 갈 수 있을 텐데.
중송 진송 중송 중송.
여기랑 거기랑?
어.
아, 여기서 같이 돌리자고 그냥.
전송시켜줄게. 왜냐 두 명이서 돌리고 있거든?
나도 거기서 붙어줄까?
아니 아니 아니. 빨리 뛰어! 아 무이 죽었다. 수고.
깨비.
이러면 하나 미리 돌려놓자. 어, 이거 돌리고 치료하는 게 나아. 근데 무조건 텔 타고 죽음. 수고. 너! 오, 오, 어.
끊었네. 끊는, 끊는 시간 벌었다.
아 이거 판단 빨리 했었어야 되는데. 음, 음, 음.
이러면은 이거랑 이거랑 돌리고.
어떡하지? 전송 해줬냐 여기?
아니, 꼭 끊겨가지고 못 해주지 나는.
아 그래? 어. 공고 내가
그럼 딴 데 두 개 돌릴까? 아니면은 거기 몇 퍼였는데요?
여기 구십 퍼센트? 이러면 어쩔 수 없다.
아,
내가 좀 뻑이고 지수만 아니면 돼. 오케이. 내가 뻑이고 네가 그걸 완료시키고 여기 빨리 달려와서 아드가 잡아주고 구출 가고 이거 각 그림 봐야 된다.
내가 아, 전송을 시켜서 돌려줘야 되나? 아니면은 네가 그냥 가?
아니 아니야 그냥 와야 돼. 그냥 와야 돼. 예. 차 못하나 이거? 아 너무 아쉽네.
아니면 내가 근처에 있다가 아드도 못 터트릴 수. 아 근데 끊기면 어차피 매한가지긴 해가지고.
어, 빨리 오셈. 내가 일단 살짝 그 눈 돌아가게. 잠깐만 이거.
어, 밖에 있는데? 어, 어 지금 구하면 되는데?
이거 꽁구추 감. 일단 반피 전에 고출하고.
어. 아니 내 내 내 내 내 내 내 내한테 와요.
그래 그래? 아드가.
아드각이에요?
예. 터트릴까?
네. 터트려야지 이거는.
그래.
너한테 간다. 빨리 가요.
음.
<laughs> 무지성으로 넘었네.
<laughs> 지통 지통 빨리 나가. 다, 다 열었지?
아니요? 어, 텔 탔는데 여기로? 자, 큰 공 열어, 큰 공 열어.
그거 두 명 같이 있냐?
아니요? 큰 공 최대한 근처에 주세요. 문에?
뭐 한국어로도 해주세요. 뭐라고요?
큰 공 문에 최대한 붙어서 죽으세요.
예.
지하통로 중앙 있었죠?
예. 지중해임 거진. 야 이거 공공구칠구.
<laughs> 미친놈이세요?
<laughs>
이게 사실 어 사실 니 걸어갈 수, 기어갈 수 있겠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야, 왔는데?
거기 여덟 셋 쓰면 나갔다 인정?
야, 진짜 이거는 한 끗 차이였다. 풍선 들고 찌리 쓰지 하시는데 그 전에 내가 죽을 것 같았음.
어, 그 전에 나가겠지.
그 전에 내가 <laughs> 맞을 것 같았어.
자일 안 됐을 것 같아.
어, 자일은 용병이어서 안 될 거고.
음.
진짜 내가 도박을 했다가는 왠지 패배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저 뒤로 가가지고 갑자기 나
도박하지 마세요. 워터님. 도박은 무서운 거예요.
딴 데로 밀면 어떡해.
그리고 여기서 강원도 너무 멀어.